추경호 국민의힘 의원이 법원에 도착했습니다.
총장도 거듭 바꾸신 거 어떻게 소명하실 예정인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, 오늘 정치적 편향성 없이 법원의 공정한 판단을 기대합니다. 이상입니다.
추 의원은 비상계엄 당시 국회 계엄 해제 요구한 표결 참여 방해 혐의를 받습니다. 특검은 원내대표였던 추 의원이 국회에서 당사로 다시 국회로 의총 장소를 세 차례 바꿔 표결 참여를 방해했다고 봤습니다. 이 과정에서 윤 전 대통령 등과 통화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. 특검은 추 의원이 계엄 보름 후 지인과 만나 계엄이 잘 됐으면 좋았을 것이란 취지로 발언했고 다수 의원들로부터 제대로 알리지 않아 표결에 참석하지 못했다는 진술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추 의원은 그런 취지로 발언한 적도 없고 허위 음해라며 반발했고 국민의힘도 날을 세웠습니다.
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은